네, 안녕하세요. 모압입니다. 드디어 7일차 헤르세의 파수꾼 이벤트를 완료를 했고요. 방금 전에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하기 전에 이 임무를 완료를 하고 드디어 이렇게 플레임로드를 획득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플레임로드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한번 보려고 해요. 일단 방어구 이미지만 보시면 지금 전설들보다 훨씬 고급스럽습니다. 뽀대가 장난이 아니에요. 일단 이미지만 보시면 왼쪽 팔에 왼쪽 주먹 있는 부분에 이렇게 불 계열이라는 걸, 화속성 계열이라는 걸 보여주고요. 예전 신규 강림 말고 예전 강림 방어구보다 이미지는 훨씬 좋아요. 훨씬 멋있고 고급스럽습니다. 뒤에 이제 펄럭이는 갈라진 망토도 있고 굉장히 이미지가 괜찮네요. 이미지 충들도 <laughs> 있으시죠? 저도 이미지 충이었었는데 지금 이미지상으로는 제가 보기엔 제일 괜찮아 보여요. 지금까지 나온 방어구 중에. 물론 앞으로 나오는 방어구에 대해서도 개발진들이 더 신경을 쓰겠지만 일단 현존하는 가장 최고의 이미지가 아닌가. 에반게리온을 아실지 모르겠는데 에반게리온에 나왔던 그런 로봇들과의 이미지와도 비슷하고요. 그러면은 한번 장비로 들어가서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은 받는 즉시 이렇게 3tier로 되어 있고요. 3tier로 되어 있고 강화 재료는 보시는 것처럼 전조를 해서 획득하시는 그 재료죠. 고대의 화염석, 이 화염석을 가지고 강화를 할 테고요. 그리고 스킬로 가보시면 이렇게 플레임 웨이브, 주기적으로 파장을 일으켜서 주변의 적을 화상 상태로 만듭니다. 저는 이제 이 화상 상태로 만드는 이거에 대해서 한번 실험을 해보려고 해요. 보통 전설 방어구인 보이드워커, 이 보이드워커를 착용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보이드워커는 이렇게 베놈 미스트라는 중독 상태에 이제 독기를 내뿜어 주변 적들을 중독 상태로 만드는 이제 스킬이 있죠. 이걸 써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 대충 어떻겠구나라는 걸 예상을 하실 텐데 이걸 써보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혀 예상을 하시기 힘들죠. 지금 스킬 있는 방어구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요걸 입어보고 화염 속성을 얼마나 걸 수 있는지, 얼마나 걸어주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실험할 때 제일 선호하는 녀석한테 한번 가볼게요. 헤르세 숲에 재생하는 엔트죠.
부관은 일부러 다 빼고 가고요. 확실한 차이를 보기 위해서, 확실한 데이터를 위해서 부관은 없고요. 가서 공격하지 않고 옆에서 부비부비만 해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세 좋죠? 멋있어요. 자, 이렇게. 자, 바로 지금 화염 1단계가 됐어요. 물론 지금 엔트가 너무 약한, 저한테 약한 몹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도 바로 화염 1단계가 됐죠. 게이지가 차는 게 아니고 바로 화염 1단계가 돼요. 이거 제가 생각한 것보다 너무 센데요? 화염 1단계가 바로 돼버리는데? 이거는 한번 보이드워커랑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엔트가 많이 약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지금 이 플레임로드가 엄청나게 좋은 건지. 보이드워커를 착용하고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우, 이 상태라면은 이 방어구를 입은 상태로 바로 그냥 강림 신규 무기를 쓰면 에어 스킬이 바로 발동된다는 얘기죠. 이거 엄청난 방어구네요. 나중에 뭐 이런 독계열의 보이드워커 때문에라도 뭐 독으로 인한 속성으로 인한 발동이 되는 무기들이 나올 것 같아요. 지금 플레임로드가 처음이라고 보여지고. 자, 이거 보세요. 지금 보시면 아마 엔트가 이 불속성에 대한 어떤 취약점이 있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 어쨌든 간에 지금 보이드워커 같은 경우는 한 번에 되진 않죠. 네, 놀랍습니다. 그러면 보이드워커가 아닌 한번 냉기 계열에 한번 몹한테 한번 가볼까요? 7단계 7단계로 가서, 근데 얘네들은 너무 아파가지고 <laughs> 일단은 좀 덜 아픈 부른 냉기술사한테 한번 가볼게요. 그리고 방어구는 아까 전에 다시 플레임 로드를 착용하고요. 전투 시작하겠습니다. 플레임 로드. 아, 그리고 하나 생각하셔야 될 게, 만약에 신규 강림 장비를 강림 무기를 쓰지 않으실 거면 이 플레임 로드를 입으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차라리 예전 강림 방어구를 입는 게 치명타 피해량이 있죠. 그 면에서 그게 훨씬 낫죠. 사실 뭐 입을 필요가 없어요. 이 화염에 대한 거기 때문에. 도망을 다녀서, 이번에는 확실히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진 않죠. 약한 캐릭한테는 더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한 4분의 1 정도가 찼어요. 지금 보시면은 뭐 예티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약한 몹이 아니죠, 일반적으로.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한 4분의 1 정도, 뭐 스킬 한 번 썼을 정도의 게이지가 차고, 미노타우루스라든가 더 센 몹들한테는 비벼주기를 하면은 게이지가 차는데 도움이 되긴 되겠네요. 네, 이렇게 한번 실험을 해봤고요. 앞으로 신규 강림 무기가 나오면 이제 그 강림 무기에 대해서 제가 이제 보조 무기를 사용하고 있는 게 지금 요거잖아요. 이 파이어버스터랑 그리고 이제 신규 강림 무기만을 이용해서 발동이 잘 된다면, 그리고 부강 카렌을 이용해서 그러면 굳이 이건 안 쓸 거예요. 왜냐면 뭐 초월하는 것도 그렇고 강림을 하는 것도 그렇고 앞으로 이제 이벤트를 해서 초월석 교환을 해준다고 해도 워낙에 돈이 많이 들어가는 일이기 때문에 이미지는 너무 이쁘고 괜찮지만 이 방어구를 배제하고 나머지들로 이제 가능하다면 굳이 이걸 쓰지 않겠습니다. 차라리 예전 강림 장비를 써서 강림 방어구를 써서 치명타 피해량을 10% 이상 더 가져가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 이미지로는 아주 마음에 드네요. 이미지가 굉장히 멋있습니다. 투구도 멋있고요. 매일 브리간딘만 입던 저에게는 굉장히 멋있는 장비입니다. 살살 강화를 한번 해볼 거고요. 저는 6tier까지는 일단 만들어 놓고 나서 초월을 할지 말지는 이제 신규 강림 무기를 획득하면 그때 가서 판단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모압이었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